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어버이 주일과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교인 여러분의 가정과 하시는 일 위에 넘치시기를 기원합니다. 올봄 광진생명축제가 3,000명 초청 등록을 목표로 영혼 구원의 대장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1차 축제주일은 서울성전 다음 주일, 시흥성전 6월 1일이며 서울성전 1차 대회 때는 인기 코미디언으로 연예계 전도왕인 이성미 집사를 초청하여 간증과 찬양의 시간을 갖습니다. 시흥성전은 대학가요와 발라드의 원조 노사연 권사를 초청하여 찬양 축제를 펼칩니다. 서울성전은 이번 주 초청 방문 주간입니다. 초청장을 전하시면서 전도대회의 만남을 면밀하게 약속합니다. 시흥성전은 대화 방문 주간입니다. 전도 대상자의 사정을 들어주고 간증을 하며 신앙을 권면합니다. 오늘 각 예배 시에는 태신자 작정을 하며 저녁 예배 시에는 전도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한 주간 전도대회 초청장을 전하시면서 주일 예배 만남을 면밀하게 약속하고 차량 운행 등 계획도 세워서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서울과 시흥성전 2차 전도대회일에는 시흥성전 워십팀, 춤추는 예배자가 단원이 대폭 확충된 가운데 워십을 공연합니다. 이번 전도대회에서 서울성전은 특히 광명동 1, 2단지 신규 아파트단지, 시흥성전은 배곧지구를 전략 전도지역으로 정하여 전도하게 됩니다. 항존직과 재직은 10명 이상, 전도특공대원은 30명 이상 전도 목표로 주님이 명하신 지상명령의 완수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전도 시에는 전도 이력 수첩으로 전도하시고 각 작은 교회에서는 작은 교회 촉진대회로 교회원들이 영혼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바란 광야, 이스라엘 광야를 40년 동안 뺑뺑 어디 가기 위해서 출발했는데 제가 선포합니다.
기적은 일어난다. 3시간 돌파 연속 기도회가 지난 금요 성령 치유 집회 시 모든 교인이 참석한 가운데 시흥성전에서 열려 2단계 요단강 작전을 시작하였습니다.
시작. 지금 40분이에요. 11시 40분까지. 시작. 주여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대단합니다. 여러분 대단해요. 훌륭하십니다. 여러분 귀합니다. 3분의 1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3분의 2에 도전합니다. 자, 우리 옆에 사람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격려해 주시고 불 켜주세요. 예, 켜주시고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영광의 박수.
3시간 기도회는 우리 목사님의 말씀 선포에 이어 3단계로 진행됩니다. 총 30시간 기도를 실천하신 분들께는 우리 목사님께서 시상하십니다. 교인 여러분들께서는 3시간 돌파 연속 기도를 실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을 체험하고 간증하는 믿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의 사도행전 강해 제3권 전도동력이 임하는 십자가 복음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가 출간되었습니다. 이번 강해 설교집은 지금까지 십자가 부활의 복음에 머물고 있는 한국 교회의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제시하고 정립함으로써 기복주의와 성장의 한계에 갇혀있는 우리나라 교회의 복음 회복을 위한 일대 역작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셔서 은혜 받으시고 전도용으로 선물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내 한평과 명예의 전당으로 승리하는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고 교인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세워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유지하고 헌당하기 위해서는 교인 여러분 모두의 참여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은혜의 자리에 오신 것을 축하드리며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은혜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